네, 안녕하세요. 자, 9월 26일 오후 9시 30분이 다 돼갑니다. 지금 29분입니다. 자, 오늘 리플 에이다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고, 조금 전에는 이제 강하다. 이제 이게 지나고 나서 봐야 돼요. 정말 강한지, 아니면 강하지 않은 것인지. 왜 그러냐면 이거 지금 기술적인 부분, 이제 차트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제가 말씀을 드려도 강하다라는 느낌이 전혀 들진 않으실 거예요. 뭐 어떤 딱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스스로 이제 근거가 있긴 하지만, 네, 이거를 뭐 이해하시기에는 또는 그런가? 뭐 이제 그렇게 또 받아들이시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좀 지나봐야 아는, 예, 내용이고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결과를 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자, 좀 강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코인을 말씀드려봤고요. 이 시간에 이제 말씀을 드릴 자, 코인은 일단 리스크입니다. 리스크인데 이거는 제가 다른 채널, 이 코인 채널 말고 다른 채널에서 말씀을 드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 어떻게 추천을 드렸냐면, 자, 이게 바로 조금 전에 오늘 좀 말씀드린 내용인데, 자, 이 추세를 보면 안 된다. 물론 추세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추세를 보시겠지만 추세보다는 자, 추세가 이탈이 되면 손절, 그리고 이탈됐다라고 해서 안 좋은 게 아니다. 차라리 자, 추세도 보실 분들은 추세를 보시고, 그리고 저는 자, 이 밑에 여기를 좀 보셨으면 좋겠다. 아예 하단 쪽 지지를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대각선, 자, 추세를 보시는 분들, 저는 뭐 추세 매매를 안 하거든요. 근데 추세를 보시는 분들께서는 여기서부터 분할로 들어가는 게 어떻겠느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하단 쪽을 지지를 해주면 괜찮다. 자, 이런 말씀 드렸는데 한번 볼게요. 자, 현재 위치를 보시면, 자, 추세를 보면 깨졌어요. 네, 이 추세로 보면 손절이 나가고 매매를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제가 좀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추세를 보지 말고, 뭐 추세를 보실 분들 보시는 거고, 이 밑에 이 하단 쪽을 보고 진입을 하는 게 어떻겠느냐, 이제 이런 내용인데요. 지금 대부분 코인들이 같이 비슷한 하락과 반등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위치를 지금 찍고 반등을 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그 기준을 정확하게 저는 찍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지금 이 위치에서 만약에 다시 하락을 하고 반등이 나오지 못하고 밀린다라고 하면 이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한번 제가 그러니까 생각했던 위치에서 반등이 나오면 여기는 뭐 그냥 99% 그냥 이렇게 자, 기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거는 제 기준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 맞다 틀리다 이런 내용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제 기준이고 일단 저는 제 기준으로 영상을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자, 이 위치만 지켜주면 좋지 않겠느냐 라는 거고요. 그리고 기준이라는 것은 무조건 반등이라는 게 아니에요. 이탈이 되면 좋지 않다 이렇게 그냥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준을 보시고 매매를 해보시면 어떨까. 그리고 지금 이 농도 1 농도가 있는 이 색칠되어 있는 이 위치를 계속 잠겨 있다가 반등을 시도하는 모습. 그리고 나서 이제 시장이 밀릴 때마다 쭉쭉쭉 빠지지만 그렇게 생각보다 깊게 빠지진 않아요, 지금은. 그리고 바로 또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20선 저항이 생긴다라는 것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죠. 그럼 이게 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매매를 할까? 지금 현재 구간은 자, 이 색칠되어 있는 부분을 보시면, 자, 저는 이런 걸 믿는 게 아니라 다시 말씀드리지만 쉽게 왜 이 자리가 중요한지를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좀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위치가 왜 중요하냐? 앞에 이 위치에 대해서 밀었었던 기준 캔들이 돌파를 하면서 저항이 생기고 돌파를 하면서 이런 모양이 나타나는 것. 그러니까 시장에 의해서 기준은 깨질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거를 회복을 하고 다시 그 위치로 가느냐 못 가느냐 이게 중요한 건데, 예, 지금은 다시 그 기준이 될 수 있는 위치, 그리고 하락했을 때의 기준, 그러니까 하락했을 때의 기준과 제자리를 찾아가는 이런 모습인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올라가다가 다시 빠진다라고 했을 때에는 단기적인 반등으로 끝나고 다시 하락할 수 있다. 그럼 주의가 필요하죠. 무조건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매수하는 게 아니라 왜 이런 모양이 나오고 왜 이런 흐름이 나오는지를 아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뭐 매수는 딱 정해져 있죠. 지금 현재 위치와 그리고 밑에 이렇게 매수를 하는 거고, 이탈이 되면 무조건 잘라내는 거예요. 예, 기준이 명확하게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보면 캔들의 기준을 봤을 때도요, 지금 현재 위치가 중요하고, 안착하지 못하면 다시 빠지고, 다시 빠지면서 자, 오늘 저점을 찍었던 위치, 좀 전에 하락이 나왔을 때 이 위치를 찍고 반등 못하면 밀린다. 이거는 그냥 물론 수익이 나면 더 좋지만 수익이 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냥 알려주는 거예요. 어느 정도 정답을 알려주고 있다. 대부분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지? 어디에서 손절해야 되지? 왜 이런 모양이 나오지? 왜 이런 모양이 나오지? 모르기 때문에 손절도 안 되고 매수도 하지 말아야 할 자리에서 매수가 되고 이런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오늘 캔들은 어느 정도 답을 알려주고 있는 것 같다 하는 생각이에요. 저항도 21선, 지지도 정확하게, 반등도 정확하게. 이제 여기에서 이제 모르는 건 뭐다? 이걸 먹고 올라갈 거냐, 아니면 여기에서 더 이상 못 올라가고 다시 빠지냐, 이것만 보시면 된다는 거죠. 수익이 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분석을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왜 저항이 생긴지는 21선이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이 자리는 왜 지지가 되는 것인가, 확실치 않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런 흐름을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 이런 흐름에 있어서 왜 이 양봉과 이 앞에 이 라인이 지켜줘야 되느냐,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아주 쉽게 돌파와 안착에 대한 그 기준이죠. 그래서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차트를 좀 많이 보시다 보면 이게 한눈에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일단 말씀드릴게요. 기준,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고요. 저항과 지지도 모두 이제 정확하게 그 위치를 가고 있는, 찍고 있는 모습, 그리고 다 알려주고 있다. 위치, 중요한 위치를 캔들 하나가 다 알려주고 있는 과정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